안녕하세요. 2024년 1월 21일 주일 찬양예배 설교입니다. 지난 공과에서는 안식일마다 이 떡을 여호와 앞에 항상 진설할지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한 것이요 영원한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언약이 영원한 언약인지 진짜 영원히 행해지는 언약이 맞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제사의 기원과 그리고 마지막에 이루어지는 영원히 있는 새 예루살렘의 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으로 제사를 드린 사람이 있는데요. 모두들 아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겁니다. 근데 아담이 제사를 드렸다는 성경 구절은 못 봤습니다. 혹시 보신 분 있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물증은 아벨에게 있습니다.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번제, 성경에 기록된 번제는 누가 가장 먼저 드렸을까요? 번제는 창세기 8장 20절을 보게 되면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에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땡땡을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라고 했습니다. 이 땡땡은 들어갈 것은 무엇일까요? 1번 정성, 2번 마음, 3번 향기라고 이렇게 객관식으로 써봤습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에 아마 정성이나 마음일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어떤 행위가, 우리가 하는 행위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예수님의 피로, 예수님의 희생으로 인해서 제사를 받으시기 때문에 그것은 향기입니다. 근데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고기를 냄새라고 하지 향기라고 하지 않습니다. 향기는 아주 향기로운 꽃이라든지 향수 같은 그런 향이 굉장히 좋은 것을 향기라고 합니다. 그러면 왜 사람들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향기롭다 하셨을까요? 이것은 그리스도의 향기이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2절을 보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는 번제, 그전에는 화제를 봤는데요. 잠깐 제사의 종류와 방식과 목적에 따라서 어떻게 제사가 다른지 제사 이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제물의 종류에 따라서 번제와 소제와 전제로 나뉘고, 두 번째는 제사를 드리는 방식에 따라서 화제와 거제와 요제로 나뉘고, 세 번째는 제사의 목적에 따라서 속죄제와 화목제와 서원제와 낙헌제로 나뉘는데요. 먼저 종류에 따른, 그러니까 제물을 어떤 종류를 드리느냐에 따른 제사 이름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번제인데요. 번제는 제물이 소나 양 같은 짐승이고, 소제는 제물이 곡식 가루입니다. 그리고 전제는 술인데 구약에서는 포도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행위에 따른 제사의 분류인데요. 화제는 불로 태우는 제사를 말합니다. 그리고 거제는 제물을 높이 들었다가 내려놓는 것이 거제고요. 요제는 흔들 요자를 써서 제물을 들고 흔드는 것이 요제입니다. 그리고 목적에 따라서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는 속죄제가 있습니다. 속죄제는 죄를 속죄하기 위한 제사이고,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기 위한 제사입니다. 세 번째는 서원제로서 맹세를 하기 위해서 드리는 제사이고요. 네 번째 낙헌제는 건물이나 성전을 건축했을 때 드리는 제사입니다.
레위기 2장 22장이 아니고 24장 9절을 보겠습니다. 이 떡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리고 안식일의 떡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 중 그에게 돌리는 것으로서 지극히 거룩함이니라. 이는 영원한 규례니라. 규례라고 했습니다. 규례의 뜻을 혹시 아시나요? 규례가 좀 복잡한데요. 규례는 규칙과 관례가 합쳐진 말입니다. 규례는 일정한 규칙이 있고 정하여진 관례, 관습적인 예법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관례가 뜻이 뭘까요? 관례는 전부터 내려오던 전례가, 예를 들어서 차례를 지내면 차례에 대해서 드리는 방식이 있죠. 그 방식이 관습처럼 굳어진 것이 관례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님께 제물을 드릴 때도 이 관례가 있고 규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떡 화제의 규례를 알아볼 텐데요. 레위기 24장 5절을 보게 되면 너는 고운 가루를 가져다가 떡 몇 개를 굽되 각 덩이를 10분의 2 에바로 하여 여호와 앞 순결한 상 위에 두 줄로 한 줄에 여섯씩 진설하고 너는 또 정결한 유향을 그 각 줄 위에 두어 기념물로 여호와께 땡제를 삼을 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떡은 이스라엘 자손의 12지파대로 12개를 굽고 여기서 들어갈 번제 제사는 화제일까요? 번제일까요? 떡은 화제일 것입니다. 떡을 구워서 제사를 드리는 것은 모세 율법에서 처음으로 등장을 합니다. 제가 모를 수도 있으니까 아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안식일의 떡은 예수님을 의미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제일 먼저 준 사람은 누구일까요? 아마 많은 사람들이 12제자라고 알고 있을 겁니다. 아마 보시는 여러분들도 12제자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셨겠지요.
근데 그 사람이 아닙니다. 구약 때 아브라함에게 먼저 줬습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그리고 20절을 보게 되면 너희 대적을 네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하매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서 어떤 것을 멜기세덱에게 주었습니다. 여기는 안 나와 있죠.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 주었습니다. 그러면 아벨로부터 시작된 양을 드리는 제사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을 통해서 떡과 포도주를 받고 나서 세워진 언약이 있습니다. 그 언약이 혹시 무엇인지 아실까요? 그 언약은 할례의 언약입니다. 창세기 17장 13절을 보게 되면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어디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피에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세히 보면 아닙니다. 어디에 있냐면 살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주어진 언약이 아니라 영원한 언약이 됩니다. 어떤 다른 기독교 지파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다른 기독교 단체에서, 단체라고 해야 되겠네요. 할례의 언약을 영원한 언약이 아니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안식일만 영원한 언약이고 할례가 영원한 언약이 아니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할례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영원한 언약입니다. 이 영원한 언약 할례가 세례로 바뀌고 그 세례는 지금까지 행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드시면서 새 언약을 세우셨는데 그 새 언약의 또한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지난 공과에서 공부했기 때문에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못 올릴 수도 있습니다. 찾아보고 없으면 제가 다시 한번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볼 텐데요. 통해서 할례를 통해서 살 언약을 받았습니다. 살 언약을 정확히 주셨죠. 네. 살을 베어서 그 언약이 살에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때는 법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법이 생긴 것은 모세를 통해서 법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떡과 포도주를 드리고 그리고 고기를 불로 태우는 번제와 화제를 시행하게 되었는데요. 이 떡이 화제로 불에 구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떡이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드리는 포도주가 또한 예수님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벨로부터 시작된 제사가 처음에 누구죠? 아벨 다음에 노아, 노아 다음에 아브람, 아브람 다음에 모세, 모세 다음에 이제 예수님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이 떡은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안식에 들어지는 떡이 영원한 언약이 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 때에 와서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라고 본인께서 말씀을 하셨고, 자기가 본인이 살아있는 생명의 떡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렇게 떡 대신은 예수님께서 자기 몸을 제물로 드려졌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성전은 전 세계에 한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한 군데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예수님께서 제물로, 예수님의 몸이 제물로 드려지는 사건을 통해서 이 성전은 전 세계로 교회가 확장이 되었고, 전 세계에 확장된 성전은 다시 하나로 통일이 됩니다. 정확히는 두 번 통일이 되는데요.
더 정확히는 한 번 통일되고 그것이 다시 한번 새롭게 되는 거죠. 그래서 새 예루살렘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확정된 교회는 첫 번째는 새 땅에서 셋째 하늘이 있는 곳이 아니죠. 새로운 땅, 새로운 하늘이 있는 이 땅에서 예루살렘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두 번째는 셋째 하늘이 있는 곳 새 예루살렘에서 예루살렘 성이 만들어집니다. 근데 새 예루살렘 성이 만들어지는데 좀 이상한 게 있습니다. 성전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체가 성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도 성전이시고 예수님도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우리 몸이 성전인 것을 성전인 것과 라고 말을 했습니다. 우리 몸이 성전인 것처럼 예수님 몸도 성전이기 때문에 셋째 하늘이 있는 곳, 그 예루살렘, 새 예루살렘은 성전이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면 예수님이 성전이시기 되는 것이죠. 영원부터 영원까지 존재하시는 하나님께서 자체가 성전이시기 때문인 거죠. 그러면 처음에 들었던 양으로, 아벨이 양으로 들었던 양과 아벨이 제사로 들었던 양이죠. 아벨이 제사로 들었던 양이 모세를 통해서 실제로 그 화제로, 번제로, 정확히는 번제죠. 번제로 모세를 통해서 예법이 나왔고 율례가, 규례가 나왔고 그것이 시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떡을 굽고 포도주를 붓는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이 영원한 언약이라고 했습니다. 떡이 영원한 언약이라고 하셨고, 이 포도주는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시면서 영원한 언약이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기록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영원한 언약이라는 것이 성립이 되는 것이죠. 모세를 통해서 안식일에 떡으로 드렸던 그 제물이 예수님이 몸이고 그것이 셋째 하늘에서 예수님 자체가 성전이시기 때문에 이 떡은 성전을 상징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성 안에서 내가 성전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와 어린 양이 그 성전이심이라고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누가복음 14장을 볼 텐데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안식일에 한 바리새인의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나옵니다. 15절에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나오는데 여기가 새하늘과 새 땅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천국에서는 12가지 생명과를 먹고 생명수를 마십니다. 천국에서는 떡을 먹는다는 표현이 기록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글자 그대로 보고 영으로 보고 두 가지를 측면에서 같이 봐야 됩니다. 그리고 14장, 누가복음 14장의 거의 절반 이상은 그 바리새인의 집에 들어가셔서 하신 말씀으로 보이는데요. 26절에 보게 되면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면류관 받으리 저 요단강 건너. 많은 사람들이 면류관을 쓰기를 좋아합니다. 근데 저는 안타깝게도 저를 포함해서요, 자기 생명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사람들만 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생명을 내 생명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가족을 위해서, 어떤 분들은 나라를 위해서, 국가를 위해서, 또 심지어는 옛날 역사를 보면 왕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는 사람은, 바치는 사람은 있었습니다. 그런데 가장 어려운 것이 가족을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일입니다. 내가 가장 멸시할 수 있는 사람, 내가 가장 무시할 수 있는 아내나 또 남편, 자녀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는 것은 이것이 진짜 어려운 일입니다. 충성스러운 신하가 왕을 위해서 목숨을 바칠 수 있지만 왕이 신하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다는 것은 역사적으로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는 본 적은 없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실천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되어야 됩니다. 일제시대 때 모성애가 얼마나 강한지 알아보려고 테스트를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아기와 어머니를 방에 가두고 아궁이를 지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뜨거우니까 아기를 안고 있다가 시간이 지나서 어떻게 됐는지 문을 열어봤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어머니가 그 아이를 깔고 앉아 있더랍니다. 사람이 총을 맞는 것이라든지 칼에 찔려 죽는 것이라든지 또는 전쟁 속에서 포탄 속에서 막는다든지 이렇게 일시적으로 내 생명을 버리는 일은 할 수가 있지만 고문과 같은 장시간 동안 이어지는 고문은 사람이 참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고문 앞에 많은 사람들이 거짓 증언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지옥 속에서라도 지옥이 얼마나 끔찍한 것입니까? 그 불구덩이 같은 그런 불구덩이 같은 게 아니죠. 불구덩이에서 내 몸이 타고 있는데도 내 생명을 내 가족이 내 자녀의 생명보다 덜 아끼고 내 생명보다 가족의 생명을 더 아낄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고통을 친히 담당하신 분이 딱 한 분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됩니다. 이상으로 오늘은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